2020년 7월 7일 무슨 일 이슈. 주요 뉴스 기레기 낚시 제목 대신 읽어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동영상 설명에 나와 있습니다. 주요 뉴스. 공기 전파 가능성에 대해 정은경 본부장 비말 차단 마스크 써도 된다 라고 밝혔습니다. 손정우 풀어준 강영수 대법관 후보 자격 박탈 청원 10만 명 넘어. 세계 최대 아동 성착취물 사이트 웰컴 투 비디오 운영자인 손정우 씨가 6일 오후 미국 송환 불허 결정으로 석방돼 경기도 의왕시 서울구치소에서 풀려났습니다. 세계 최대 아동 성착취물 사이트 웰컴 투 비디오를 운영한 손정우의 미국 송환을 불허한 서울고법 형사 20부 재판장 강영수 부장판사의 대법관 후보 자격을 박탈해달라는 청원이 올라왔다고 합니다. 경찰 고 최숙현 선수 사건 추가 피해 조사 중 경주시청 전 현직 선수 15명 경찰에 피해 진술했다고 합니다. 대검 검사장회의 키오 수사지휘관 위법 특임검사 도입해야 경주시청 전 현직 선수 15명 경찰에 피해 진술했다고 합니다. 스위스로 첫 수출, 현대 수소전기 트럭 양산체계 구축, 일반 고객 판매용 수소전기 상용차 대량 생산 체계 구축 세계 최초라고 합니다. 기레기 뉴스. 부동산 정책 비판, 알고 보니 송파 재건축 아파트 5년 새 10억 오른 의원은 송파에 집을 가지고 있다는 곽상도 의원에게 김남국 의원이 한 말, 대구 의원이 송파집 얼마 버셨나? 30대 직장인 3명 중 1명은 파이어족 꿈꿔. 목표는 이것. 조기 은퇴를 목표로 일하는 사람을 파이어족이라고 하는데 조기 은퇴 이후 목표로 하는 것으로 사업, 창업, 부동산, 주식 등의 투자 등이 있다고 합니다. 23 송지효, 연극영화과 학생 엄마, 무슨 일이? 송지효가 어느 드라마에서 23 싱글맘 역할로 나오는데 여주 앞에 4명의 남자가 나타나면서 벌어지는 일을 그릴 거라고. 이게 기사거리야. 아니면 드라마 광고야? 제일 무서웠던 검사님 지목해봐요. 정경심 재판정에 무슨 일이? 증인인 동양대 조교 김모씨가 강압적인 수사를 받았다고 주장해서 재판장이 어떤 검사가 가장 무서웠는지 지목하라고 했답니다. 자세한 기사는 아래에 정상적인 기사로 링크 걸어놨습니다. 미나 괴롭힘 논란의 AOA 지민 탈퇴, 무슨 일 있었나? 모든 상황에 책임을 통감한다며 아티스트 관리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자기 싫어하는 거 알면서도 우는 AOA 지민 꼭 안고 달래준 권민아. 영상 설명에 원본 링크 걸어놨습니다. 기레기사에서 영상 보지 마시고 원본을 보세요.
기현이는 밥 말아 먹었나? 250만 유튜버 만난 현주엽 비난 쏟아졌다. 어느 예능 프로그램에 현주엽은 구직자로 도티는 유튜버이자 사장으로 출연했는데 도티가 일 얘기를 하려니 음식 나왔는데 말이 참 많다 면서 말을 끊고 먹는 데에만 집중했다. 아무리 쓰레기사 제목이지만 현주엽 씨 대상으로 개념 밥 말아 먹었냐를 제목으로 뽑다니 영상 설명에 원본 링크 걸어놨습니다. 아직도 낚시 제목을 올리는 쓰레기자들이 있네요. 댓글로 제보 주시면 대신 클릭해드리겠습니다.